일단 앉기에 앞서서 우리가 의자에 대한 이해도가 있으신다면 이제 손잡이를 한 번 더 이해하고 가셔야 돼요. 보시면 손잡이가 세 가지가 있거든요. 가로 손잡이, 세로 손잡이, 그리고 아래 가로 손잡이가 있어요. 쉽게 생각하면 상부등, 중부등, 하부등으로 기억하셔도 돼요. 위에 있는 상단에 있는 가로 손잡이를 잡게 되면 손등이 위를 바라보이게 그립이 쥐어지면서 자연스럽게 팔꿈치 각도를 손목에 맞추면 자연스럽게 윗팔이 들어 올려져서 당겨지는 구조가 만들어져요. 그 상태로 당겼을 때는 상부등의 개입이 많아질 수밖에 없는 머신이다. 그럼 아래에 있는 세로 손잡이를 잡게 되면 내가 십일자 그립 형태로 그립을 잡게 되고 자연스럽게 팔꿈치도 돌아 아래로 떨어지게 됩니다. 그 상태에서 당겼을 때 자연스럽게 중부등의 개입이 많아질 수밖에 없다. 상대적으로 아래 손잡이를 언더 그립으로 손바닥이 하늘을 향하게 말아 잡았을 때는 팔꿈치가 조금 전에 했던 것보다는 더 아래로 돌아 떨어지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로우 궤적을 했을 때 아랫등으로 이 무게가 바뀌게 된다. 어차피 몸통은 내가 안고 기대고 있기 때문에 비교적 고정점은 쉬울 거예요. 근데 잡고 움직일 때 이동하기 쉬운 팔꿈치의 궤적을 계속 신경을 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손목과 팔꿈치는 항상 동일하게 따라다닌다.